정켄슈타인 박사와 그 부하들에 맞서 성을 지켜내야 해. 숨을 거둔 바이킹의 몸은 이동도 없었다네. 영웅들은 용감히 싸웠지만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의 피조물을 막기엔 역부족이었네. 성은 함락됐고 영웅들은 목숨을 잃었지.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성공한 게야. 단 네 명만으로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 부하들에 맞서 성을 지켜내. 총잡이의 원한. 박사의 뒤틀린 욕망으로 만들어진 이 피조물은 눈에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하는 괴물은 총잡이의 리.
석양이 어디 의사 없나?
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.
석양이 동작 그만.
총잡이는 최후를
박사를 비웃은 놈들은 모두 후회하게 될 거야.
고열
정켄슈타인 박사는 성을 향 총잡이의 정확한 조준.
강해졌다. 돌격해!
석양이 진다.
미친 정켄슈타인 박사는 쓰러져 괴물, 괴물의 창조자도 쓰러졌어. 내 영웅들은 만시창애가 된 몸을 간신히 이끌고 보상이 기다리는 성 안으로 들어갔지.
누군간 본보기가 돼야지.